임실 해발 팔백칠십육 미터 성수산 서쪽 자락 산주름에 깃든 상이암은 고창 선운사의 말사로 팔백칠십오 년에 도선국사가 창건했다고 전한다. 성수산은 임실의 주산이자 대표 지붕으로 장수 팔공산 준령이 달려와 멈춘 세 가닥 중 힘찬 맥을 형성하고 있으며 호남의 미목으로 여덟 명의 제왕이 나올 길지로 추앙을 받은 명산이다. 성수산은 풍수지리적으로 구룡쟁주지지 형상이다. 즉 아홉 마리의 용이 구슬을 두고 다투는 형국이라고 한다. 도선국사는 성수산을 둘러보고는 천자봉조지형이라 크게 탄복을 하고 절을 세우니 그것이 상이암의 전신 도선암이다. 상이암은 아홉 마리의 용이 여의주 향로봉을 향해 경쟁하듯이 상이암으로 몰려드는 형세로 고려태조 왕건과 조선 태조 이성계가 백일기도를 드리고 왕이 됐다는 설화가 있는 천하명당이다. 두 왕조의 건국 설화가 깃든 성수산은 십여 년 전 방영된 케이비에스 대하사극 정도전의 촬영지로 알려지면서 전국적인 유명세를 탔다. 수많은 정치인과 수능시험을 앞둔 학부모, 취업준비생 등이 앞다퉈 기도를 드리러 찾아오는 명산으로 이름을 떨치기 시작했다. 고려 왕건이 도선암이라는 암자를 세웠는데 조선 이성계에 이르러 상이암으로 이름을 바꿨다는 설이다. 고려 말인 천삼백팔십 년 황산대첩 회군길에서 이성계가 성수산에 기도를 드리러 가면서 쉬어간 마을이라고 명명됐다는 왕방리, 이성계가 아침에 머물렀다고 하는 조치마을이 있다. 상이암은 천하명당이자 두 임금을 탄생시킨 한반도 제일의 생황 기도터이며 볼거리는 역사적인 태조 이성계의 친필 삼청동비를 보전하는 어필각과 태조 왕건의 친필 환희담 깃돌, 구룡쟁주지지의 여의주바위 향로봉, 육백 년 된 돌배나무, 백오십 년 된 화백나무 등이 있다. 계곡을 끼고 있는 상이암 가는 길. 길 옆에는 소망을 담은 돌탑들이 있다. 현재 상이암 주차장 앞쪽 큰 바위 봉우리가 향로봉이다.
향로봉을 여의주바위라고 한다. 상이암 종합안내도. 상이암 입구 바위는 성문으로 일주문 역할을 하고 맞은편 바위 위에는 커다란 구슬 여의주가 올려져 있다. 입구에 상이암 공양간이 있으며 일주문 역할을 하는 성문을 포함해 삼청동 비석이 있는 어필각 뒤 바위 봉우리 전체를 향로봉, 여의주 바위라 한다. 바위 둘레에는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 선인들이 남긴 염원 가득한 글씨들이 가득 깃들여져 있다. 이성계가 간절히 기도 끝에 용이 자신의 몸을 세 번 씻어주는 길몽을 꿨고 오색구름이 갈라지면서 맑은 목소리로 천상의 소리 성수만세, 성수만세, 성수만세 소리를 세 번 들었다. 이때 강렬하게 느끼던 대지의 맑은 기운 산청, 수청, 기청, 애기운을 삼청동이라 명명하였으며 신선이 내린 곳이라 하여 어필각을 지어 보존케 하였다. 그리고 임금의 귀에 들렸다는 뜻으로 상이암이라 하였다. 어필각 좌측에 태조대왕 필적이라고 새겨놓았다. 천구백사 년에 작성된 운수지에는 태인영감 정읍 태인면 손병호가 삼청동비를 상이암 옆으로 옮기고 어필각을 세웠다고 나와있다. 어필각 옆에 향로암 여의주바위로 올라가는 목재난간이 있다. 여의주바위에는 도인 한 분이 기도를 드리고 있다. 향로봉 여의주바위에 아홉 마리 용이 여의주를 향해 강한 기운을 내뿜는 곳이라 하여 좋은 기를 받으려는 사람들이 예나 지금이나 많이 찾아오고 있다. 고려태조 왕건과 오백 년 후 조선 태조 이성계가 등극하기 전 백일기도 후 이곳 여의주 바위에서 속세를 바라보고 새로운 왕조를 꿈꾸었을 것이다. 쉼터와 공양을 하는 공간. 위에는 칠성각이 있다. 상이암 소리카페.
카페 내부에는 차를 마시는 두 평 공간이 있다. 상이암에는 지방문화재로 지정된 부도 삼 기가 경내에 있다. 이들 부도탑은 조선 중기 걸로 오른쪽 부도는 주인이 전하지 않으며 왼쪽의 부도탑은 애월당과 두곡당탑이다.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산신각. 고려 때 도선이 이 산을 살피고 나서 천자를 맞이할 성지인 것을 알고 왕건에게 백일기도를 드리면 대망을 성취할 것이라고 권하였다고 한다. 왕건은 도선과 더불어 백일기도를 올리고 고려 건국의 대망을 이룬 후 이곳 바위에 환희담이라는 친필을 새겼고 도선은 도선암을 세웠다. 수령이 육백 년이 넘는 상이암 청실배나무. 상이암 무량수전 앞 수령이 백이십 년 된 커다란 화백나무가 있다. 밑동은 하나지만 위로 올라가면서 아홉 개의 가지를 뻗어 구룡쟁수라 불린다. 팔백칠십오 년 도선국사가 창건한 상이암 무량수전. 깨달음을 이루었다는 아미타불 부처님이 모셔져 있다. 수고하셨습니다.